번째로 그리스도인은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따라서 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랑하는 사람이다. 아멘. 그러니까 사랑하지 않으면 안 돼. 사랑해야 돼. 뭘 사랑하느냐? 내용은 거기에 나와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고 이 사람들이 제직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르게 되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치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수님이 계명에 대하여 말을 요약했을 때 그 마태복음 22장 37절로 36절 이건 한번 찾아보시죠. 마태복음 22장 37, 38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아멘. 뭐 그 뒤에는 이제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지 사람 사랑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하는 일을 잘 못하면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어려움이 되겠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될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목숨까지 내주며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우리에게 안 주신 거 아무것도 다 주시는 사랑을 베푸신 분이 하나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우리는 우리의 상황에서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마가복음 12장 32, 33에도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되니이다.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그러니까 어떤 제물을 홀딱 다 드리는 것보다도 하나님 사랑하는 이것이 더 낫다 그런 거예요. 실제로 구약에 보면 제물은 열심히 잘 드리는데 하나님을 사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들은 어떻게 말하냐, 이사야 성경에 보니까 내 마당만 밟는 자들이라고 그랬고요. 말라기서에서는 그런 식으로다가 너희 총독한테다 갖다가 한번 뭐 물건이라고 선물이라고 갖다 줘봐라. 그 총독이 그거 받겠냐.
그런 찌꺼기 같은 거 총독이 가져왔다고 오히려 기분 나빠하고 괘씸죄에 걸린단 말이에요. 하나님한테 그렇게 하고 있었다는 거, 그 시대 백성들이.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 사랑하는 자가 돼요. 우리 하나님 사랑합시다. 네? 하나님 사랑해야 돼요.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돼요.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사랑해야지요. 앞에도 얘기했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사람이니까 그리스도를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8장 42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라. 하나님이 보내신 구세주, 이분이 그리스도라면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5절과 20절과 21절과 23절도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결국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계명을 사랑하는 것, 계명을 사랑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 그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런 일이라고 주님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하나님 사랑, 그리스도 사랑. 그런가 하면 사람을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까 그 마태복음 22장 37, 38절에 이어서 39, 40절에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요한복음 13장 34절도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따라서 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네. 그러니까 옆에 분한테 주님 말씀 근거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사랑합니다. 해요.
어떻게 앉다 보니까 옆에 웬 남자분이 앉아가지고 <laughs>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예. 그러니까 부부가 오신 분은 부부가 함께 앉는 게 이럴 때 좋은 거예요. 부부끼리 사랑합니다. 여보 사랑해. 뭐 또 이럴 때 한번 또 넌지시 해보는 거지요. 뭐 그렇죠? 집에서 싸우고 왔어도 <laughs> 목사님 사랑하라고 하니까 여기서 사랑이 또 화해가 돼가고 사랑이 되고 그런단 말이죠. 예. 앞으로 우리 부부가 오신 분들은 뭐 사역 때문에 뭐 찬양대 앉거나 어디 앉거나 이렇게 사역 때문에 헤어지는 거 아니라면은 좀 부부가 부부끼리 앉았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남자만 앉고 여기는 여자들만 앉고 이러지 말고 여기는 또 청년들만 앉고 이렇게 되는데 같이 오시면 같이 앉는 게 참 좋은 거예요. 안 그래요? 예, 꼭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또 이렇게 혼자서 오시는 분들은 또 그분 이렇게 혼자서 오시는 분끼리 다정한 분끼리 좀 앉으세요. 그러면 시너지가 <laughs> 있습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어떠다가 생전 처음 보는 분이고 또 남자분이고 이렇게 또 이렇게 인사하라 그럴 때 이게 참 어려움이 되잖아요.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사람을 사랑해야 돼요. 그런가 하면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고 예수님의 몸이고 또 거룩한 성도의 공동체고, 그러니까 교회를 사랑해야 돼요. 사도행전 20장 19절에 보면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이 내용은 왜 그러냐면 바울 사도의 내용이지만은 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교회를 사랑했기 때문에. 교회를 사랑하니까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우리 한국에 있습니다만은 매주 비행기 타고 제주도에서 간대. 서울까지. 돈도 많지, 그렇죠? 아니 비행기 삭시 얼만데. 근데 자기는 그 교회밖에 모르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뭐 꼭 그렇게 하라는 말씀은 아닌데 그분은 그렇게 교회를 사랑해서 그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면 교회에 자꾸 오게 돼 있어요. 교회를 정말 내 집 드나들듯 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와가지고 교회에 뭐 내 손 갈 데가 뭐가 없나 하고 그래요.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이 교회에 이제 안수 집사님, 장로님을 이제 투표를 하기 위해서 1년 전부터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셨대요. 그걸 저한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지혜를 줘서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면은 이런 거를 공포하라 그랬다래요. 우리 교회에 앞으로 장로님 투표가 있고 안수 집사님 투표 있고 권사님 투표가 있는데, 뭐 권사님들도 그래야 되겠지만 특별히 남자분들 안수 집사님으로 장로님으로 그렇게 피택되실 또 마음이 있으시다면 1년 동안 매일 하루도 빼놓지 말고 교회 와라. 교회를 드나들라 그랬대요. 다른 자격도 자격이지만 이거부터 하자 그랬대요. 매일 교회를 와라. 기도하러 오든 아니면 그냥 한 바퀴 돌러 오든 어떤 내용이든 한 번씩 와라. 그러니까 그렇게 시작하는 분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네, 생겼는데 꽤 여러분이 생겼대요. 그런데 석 달이 못 가서 그 중에 절반은 다 떨어졌대. 절반은 다 떨어졌대. 그리고 석 달이 지나면서까지 오시는 분들은 그 전에 와가지고 좀 기도하다가 그냥 한 바퀴 돌아보고 가고 그랬는데 석 달 지나서부터 오시는 분들은 교회를 유심히 살피기를 시작하더래요. 그분이 간증한 내용이래요. 교회를 이구석 저구석 살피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손이 갈 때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을 찾아내면서 하더래요. 어떤 분은 화장실 청소를 하고 어떤 분은 이곳저곳 구석에 그냥 박혀 있는 그런 쓰레기 같은 것들을 다 목사님한테 물어보고 정리를 하고, 우리 교회도 그런 거 꽤 있어요. 우리는 난 자꾸 지시를 하는데도 버리라 그래도 안 버리는 그런 물건이 저 지하실 뒤에 어디가 쌓여 있어요. 왜 그렇게 놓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석 달이 지나고 나니까 교회에 눈길이 가더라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주님의 일을 하고 교회를 돌보고 그러더니 그분들이 피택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분들이 성도들도 보는 거예요. 성도들 보고 저분이 교회를 위해서 뭔 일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걸 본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은혜롭게 피택이 되고 그래서 임직식을 하고 그랬다는 얘기를 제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교회 사랑이 있어야 돼. 그리스도인은 교회 사랑이 있어야 돼. 그냥 나그네처럼 이 교회를 드나들면은 언제까지인지 거기 이상을 넘어오지를 않아요. 우리 제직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를 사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까 그 본문으로 읽었던 고린도서의 말씀이 거기 나오는데요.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모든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에베소 5장 25절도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주님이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지를 그 말씀에 나오는데, 이게 물론 아내가 남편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다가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해라 라는 말씀으로 주님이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신 걸 봅니다. 우리는 이렇게 교회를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 합시다. 교회를 사랑하자, 교회를 사랑하자, 교회를 사랑하자. 시작! 교회를 사랑하자, 교회를 사랑하자, 교회를 사랑하자. 아멘. 이거 세 번 가지고 사랑할 마음이 생겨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교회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하나님한테 잘하시는 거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다섯 번째가 조금 다섯 번째까지 합시다. 5번, 그리스도인은 사역을 맡은 자다. 아멘. 사역을 맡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재직은 사역을 맡은 자가 되어야 돼요. 뭐 교사를 하든 찬양대원을 하든 아니면 또 다른 일을 하든 그 어떤 걸 하든 사역을 맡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에 위원회들이 있잖아요. 선교위원회도 있고 구제위원회도 있고 차량위원회도 있고 뭐 또 뭐 있습니까? 이런 위원회, 교육위원회도, 교육은 뭐 교사들이 이제 집중적으로 가고 있고, 찬양위원회가 있고요, 뭐 경조위원회가 있고, 위원회가 있고, 차량위원회가 있고. 자, 그런데 뭐 특수한 위원회를 빼놓고는 우리 재직들은 다 분산돼 가지고 위원회 안으로 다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위원회 산하로 들어가서 그 위원회에서 같이 활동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그 위원회에서 함께 일을 해가는 이런 사역을 맡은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네? 자, 사역의 근원. 우리는 왜 그러면 사역이 뭔데, 사역이 어떻게 해서 나에게 주어진 것인데 왜 사역을 감당해야 되냐? 사역을 맡은 거냐? 사역의 근원은요, 빌립보서 2장 13절을 보면 하나님이 나에게 사역을 맡기신 거예요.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나님이 여러분 모두에게 어떤 소원을 주시고 그래서 그거를 위하여 일하게 하신다. 예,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역을 맡기신 거예요. 그런가 하면 말씀이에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을 보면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이니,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사역을 맡은 자라고 하는 것을 뭐 이 한 구절이 아니고 성경에 보면 하나님 우리한테 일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일을 하게 되는 겁니다. 믿음이 또 그래요. 갈라디아서 5장 6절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그래서 믿음을 가진 자는 사역자임을 스스로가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해야 할 사람인 것을 그렇게 확신하게 되고 느끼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사도행전 13장 2절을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이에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그래서 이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 교회에서 선교사로 파송해서 이제 제1차, 제2차, 3차 이렇게 선교 여행을 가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불러 세우신 거예요. 그들을 그렇게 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이 뽑아내시고 불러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게 하신 거예요. 방법은 교회가, 즉 목사님이 이렇게 훈련을 시켜가지고 그렇게 재직으로 임명하지만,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사역, 이렇게 하나님이 또는 뭐 사역의 근원은 그런 것들인데, 두 번째로 사역을 잘 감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 감당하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반대로 사역을 잘 감당하지 못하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 영광을 가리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쪽 면만 생각지 마시고, 내가 재직의 임명을 받고 사역을 잘 감당하지 않으면 하나님 영광을 가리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직으로 임명받는 것이 능사가 아니고 제직으로서 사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 돌리는 일이에요. 마태복음 5장 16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이 말씀 한번 찾아보실까요? 읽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그래요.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이 빛은 다시 이어지는 말씀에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빛이 착한 행실이라 해요. 착한 행실이 빛이 된다는 겁니다. 이걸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착한 행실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에요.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 나를 보면서 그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고린도후서 4장 17절에 보면 영원한 영광을 이루는 것이 사역을 감당할 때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그 말씀에 보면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이 땅 위에서 사역을 감당하는 일은 이 말씀에 있는 것처럼 잠시 받는 환난인데 그것도 무거운 것이 아니고 경한 것이에요. 그렇게 이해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응? 그런데 그런 것이 근거가 되어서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네. 얼마나 놀라운 일이고 축복스러운 일입니까? 영원한 영광을 이루려면 우리는 사역을 잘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13장 21절 말씀에 근거해 보면 성도들 온전케 한다는 거예요. 응? 성도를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셔서 자기의 뜻을 행하게 하신다. 결국 뭐예요? 성도들을 온전케 하는, 예, 거기 활자가 좀 한 글씨가 빠져가지고 그렇게 됐는데요. 예, 성도들을 온전케 한다.
이것이 사역을 감당하는 데서 오는 그런 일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예. 디모데후서 4장 7, 8절 찾아보세요. 디모데후서 4장 7절과 8절 같이 읽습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그래요. 주를 위해서 사역을 감당하고 살면 의로우신 재판장께서 그날에 의의 면류관을 씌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마태복음 25장 21절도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나님이 보상해 주시는 거예요. 응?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자들이 그것 가지고 나가서 즉시 장사했어요. 일했어요. 사역을 감당했다 그 얘기예요. 그렇게 했더니 갑절로 남기게 되었고, 그거를 나중에 이제 회계 계산할 때 주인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것을 너한테 맡긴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이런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역을 잘 감당해서 면류관 받으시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그렇게 칭찬 받으시고, 할렐루야. 옆에 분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따뜻하게 합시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서 면류관 받으세요. 면류관 그냥 안 받습니다. 예, 착하고 충성된 종이 돼야 됩니다. 예, 예, 믿음에 달려갈 길을 달려가야 돼요. 믿음을 지켜야 돼요. 예? 선한 싸움을 싸워야 돼요. 이럴 때 면류관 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중에 면류관 받으세요 이런 거는 뭐라고? 예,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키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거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들으셨어요? 아, 그렇게 들으셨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도록 우리 결단할 수 있기를.